아자!
와우, 씨. 아슬아슬했어.
아자!
알아.
아자!
죽어, 임마.
Revenge shot. Red team wins.
오, 애답 좋은데.
아자! 아자!
다 따줄게. 비스나. 뭐 저렇게 물킹 올라오냐. 우와, 권순아였어? 개소름이네. 야, 개부 한 번만 해주라.
아자! 아자! 아자!
아, 아, 할맛 존나 안 나.
리얼.
1등 다 둘 다 P50 쌀방. 둘 다 P50 아직.
3명 있다는데 왜 우리 팀 2명 남은 거야?
몰라.
아, 우리 신모드 존나 병신 새끼 신모드 저거.
와우,
Bomb has been planted.
야, 둘 다 왼쪽, 둘 다 왼쪽, 둘 다 왼쪽. 둘 다 아, 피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둘 다 필이야.
Revenge shot.
야, 올킬인데?
얍! 까불면 큰 코 다친다고. 아자! 아자!
저 밖에 있다.
아자!
설디. 원래? 몸 포기하다?
아, 나와. 될 뻔했다. 다 죽을 뻔했다, 야, 이거.
원스!
알아. 하도.
아자!
아, 내가.
아자!
야, 삐 밀자. 삐 뛰어봐, 삐 뛰어봐.
아, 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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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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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왔다. 빠지는 거 노릴게. 빠지는 거 노릴게. 빠져 임마. 빠지라고.
나 어디 쪽이었어?
에방 있어? 에방 다운.
저 다운이야.
나이스.
이브 됐다. 나이스.
아, 다운, 다운, 다운. 아, 10호가 안 나가. 있다, 있다. 다운. 해줬다.
뒤 맞을게. 설해봐, 설해봐, 설해봐.
어땠어?
우리 삼거리 잼 중. 우리 삼거리.
삼거리만 봐봐, 삼거리만.
삐롱, 삐롱, 삐롱,
삐롱, 삐롱, 삐롱, 삐롱, 삐롱, 삐롱 나갔다.
수고했어.
어땠어? 어땠어?
들어와, 씨발. 씨발, 들어와. 개새끼들아.
왼쪽도 있어. 턱이야, 왼쪽. 왼쪽 빠졌다.
아, 나. 100점 딱 갈겨버리기. 이런다. 어디야? 없다요.
센날개, 센날개.
아, 개구, 개구, 개구.
매점 하나 더. 애플 때 갔다, 애플 때 갔다, 애플 때 갔다. 애플 때 갔다.
킬로 하나 빠지고 엠블.
피 몇이야?
킬로 쭉 빠졌어, 쭉 빠졌어.
한 대. 레일리 한 대.
백인 거 같은데? 저거 2야?
나.
어디야? 다운.
개구였는데?
나도 골라요.
나 언더 오는 거 보고 있어. 언더 오는 거 보고 있어. 사이가 있어가지고 거리 두고 싸울게 이거.
얘네 다 꺼본다.
이거 체크 쪽 사이가 그 사운드였거든. 다리 섰는데. 돼지 새끼. 소리 P52.
비쇼 안에서 보는 거 같은데?
진짜 알아 우리? 보고 있어.
뒤치.
비쇼다, 비쇼다. 비쇼 쏘았다.
우리 에방싸움 다 됐네 근데?
이거 열어야 돼.
매점 없는 거야 이거? 매점 다운, 매점 다운.
발 앞에.
바로 앞다. 삼거리. 비상거리. 아.
있던 거 같은데? 있던 거 같은데? 아닌가?
나이스.
P68가야, P68가, P68가.
아, 나 존나 잘했다.